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번 갑돌이 초쌤입니다. 오늘은 실시간 양방향 통역 기능, 그러니까 통화 중에 통역이 가능하거든요. 그 통역이 가능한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에 설정하는 게 있어요. 그 설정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통화를 클릭하고요. 거기에 점 3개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밑에 설정 있죠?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실시간 통역이 나옵니다. 그거 클릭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on off 기능인데요. 실시간 통역을 하겠다 안 하겠다는 표시예요. 사용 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언어를 클릭해 주세요. 요거는 내 거에 대한 등록입니다. 한국어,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말도 추가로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전부 다 해 놓으시면 편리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음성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음성 1번, 2번이 있어요. 1번은 여성, 2번은 남성이더라고요. 그래서 속도도, 읽어주는 속도도 빠르게, 느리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중간 정도가 적당했어요. 중간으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 음성 차단인데요. 이 부분은 뭐냐면 내가 한국말로 했을 때 한국말을 읽어주지 않고 그냥 곧바로 영어라면 영어로 바로 나갈 수 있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상대방은 내가 하는 말의 통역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는 필요 없고 영어만 듣겠다는 얘기죠. 요거를 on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언어도 클릭을 해주시고요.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음성도 클릭해 주시고요. 음성도 요건 이제 상대방에 대한 빠르고 느리게 하는 그 선택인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했을 때 나한테 들려주는 그런 내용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 음성 차단 있죠? 이 부분도 온오프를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영어로 얘기했을 때 저한테는 한국어만 들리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사용중으로 해주시고요. 요 사용자별 언어 및 음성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뭐냐면 제가 특정인에 대해서 만약에 그분이 미국인이다 그러면 미국인은 아예 영어로 선택을 해 놓는 겁니다. 사람별로 미리 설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대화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 대화자 추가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는 항목이거든요. 네, 1번 갑돌이로 선택을 해놨죠. 근데 밑에 보면 미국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선택할 수 있으니까 선택하는 건 여기 연락처 추가 있죠. 연락처 추가해서 그 사람 나라 말로 바꿔주면 다음에 그분이 전화가 오면 그분하고는 그 나라 말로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추가해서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상대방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설정이 완료됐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통화를 하면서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화 버튼 누르고요. 제가 1번 갑돌이한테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1번 갑돌이 이제 통화를 하죠. 네, 통화를 눌러서 하고 있습니다. 네, 당신은 한국에 어디를 여행하실 예정입니까? 이렇게 한국어로 하면 영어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이 한강의 크루즈를 탈 계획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저한테 한국어로, 이렇게 영어로 이야기하면 한국어로 나오게 돼 있죠. 다른 지역은 어디에 가실 예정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부산 자갈치시장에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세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게 핸드폰에 이 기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걸 참고하셔서 내가 실시간 통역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제 영상 보시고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1번 갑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